네, 수능특강 팔 강 이 점 십오 번입니다. 처음 유전자형을 줬고요. Large A small a로 어떤 동물의 체세포 분열, 감수 분열 이래요. 그리고 세포 기역에서 디귿하고 사에서 상염색체 수 large A 더하기 small a. 어, 어떤 게 감수 분열인지 몰라요. 그리고 일, 삼는 중기. 오. 그 다음에 얘는 엑스엑스라고 하네요.
네.
오케이. 자, 그러면 일단 얘는 결국에는 처음에
네.
지원기 때는 똑같이 large A small a였을 거예요. 근데 얘가 어디 중기인지 잘 모르겠는데. 그러다가 이제 두 배 복제를 합니다. 그러면 아, 따로 그려야 되나? 만약에 얘 체세포 분열이면 여기서 이렇게 두 배 복제를 한 다음에요.
네.
이게 체세포 중기예요. 체중.
네.
그 다음 바로 염색분체 분리 때려서 이렇게 하나씩 들어오는 게 체세포 분열 그림입니다.
네.
<clears throat> 만약 얘가 감수 분열을 한다. 그럼 얘는 이렇게 이가염색체 만든 다음에
음, 네.
요걸 분리해서 감수 일 분열하면 이렇게 되고 감수 이 분열하면 이렇게 되는 그림입니다.
음, 네.
예. 자, 그러면 일단 핵상 좀 보면 체세포는 다 이엔이죠.
네.
이엔이고 이엔이고 처음부터 끝까지 이엔일 거고, 감수 분열은 여기 이엔, 감수 일 분열까지 일 분열 중기까지 이엔이다가 여기서 이제 N으로 갈라집니다.
네.
이렇게. 그러면 얘는 지금 이엔은 몇인지 모르죠.
네.
근데 딱 보니까 상염색체 수가 두 배니까 얘가 이엔이겠다.
음, 네.
얘가 N이고요. 그러면 얘는 이엔은 몇인 친구였을까요, 처음에?
이엔은 팔.
그러면 안 되죠.
그, 오는 사.
상, 아니, 얘는 상만 써준 거예요. 상염색체만.
아, 아,
X 생각해야죠. 얘는 십이었던 겁니다. 그죠?
네.
네. 그 다음에 어, 그느드가 저기다. 음, 오케이. 그 다음 사. 사는 일단 large A small a가 더해서 일이라는 거는 여기밖에 될 수 없거든요.
네. 네.
생식세포, 즉 N입니다. 쟤는.
음, 음,
그러면 디귿이, 아, 얘는 N으로 갈라졌네. 그러면? 어? 그럼 얘가 감수분열이다.
와,
그리고 이게 이엔에서 N으로 쪼개지는 곳인가? 아직 모르네. 그리고 얘는 그럼 체세포 분열이 되고요. 그럼 이 친구들은 다 이엔일 거예요.
음, 네.
그리고 체세포 분열이니까 얘가 중, 원이 중기를 했으니까 얘는 요렇게 있을 거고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가는 그림이 됩니다. 그죠?
네.
그러면 그느드에 이제 원, 쓰리가 있는데 지금 일단 이엔이 두 개 들어갔어요, 이미.
네.
그럼 N은 얘라는 건데
음,
N이 될 수 있는 애가 여기 없으니까 여기죠.
네.
그럼 얘는 N이고 얘가 쓰리가 됩니다.
쓰리.
그럼 여기는 감수 이분열 중기, 즉 여기 그림 혹은 여기 그림이 돼요.
네.
그럼 이거 그냥 large 두 개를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하나씩 갈라가는 그림이 된다.
와,
그럼 얘는 일단 상염색체 네 개고 얘는 이고, 그 다음에 얘 원은 large A 더하기 small a가 사여야 돼요. 그래서 여기가 사면서 일,
우와.
쟤는 이면서 이엔이니까 팔.
아,
얘는 이 내용은 다 알고 있어야 풀 수 있는 문제 같아요.
네.
기역 가는 감수분열이다. 아니고, 니은 삼 맞고, 세포 한 개당 large A의 디엔에이 상대량 기역은 이니까 한 개, 디귿은 일이니까 두 개.
네.
정답 이 번입니다.
우와.